예, 오늘 욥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뭐 했죠? 개요. 욥기 개요. 두 번째요. 지난 금요일에 천상회의. 천상회의. 우리 정환 목사님의 설교 제목이죠. 오늘 세 번째 천상회의를 소집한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더욱이 참석자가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들, 특별히 천사장들인데, 특별히 이제 사탄, 오늘 정광 목사님 설교 요약에도 등장하는 이 사탄, 오늘 사탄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오늘 나누는 시간인데요. 참 저는 늘 해왔듯이 개요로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첫걸음 떼고 또 이어서 우리 교수님들께서 깊고 또 귀한 말씀들 해 주실 것입니다. 파워포인트 올려주실까요? 욥기 세 번째 우리 사탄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개요로서 첫 번째 성경에 나타난 사탄의 명칭. 제가 이렇게 한번 일일이 한번 다 찾아봤어요. 쭉 찾아보니까 아마 이게 빠진 거에 있을지도 모르는데, 성경에서 사탄이 굉장히 이게 악한 쪽으로 <laughs> 완전히 이게 아주 중요한 등장인물이더라고요. 이름이 이렇게 많아요. 사탄, 마귀, 뭐 옛, 뱀, 용, 뭐 악한 자, 뭐 거짓의 아비, 이 세상 임금, 이 세상의 신, 뭐 바알세불, 시험하는 자, 루시퍼, 뭐 이런 이름이 엄청 많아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무시할 수 없는, 그래서 오늘 우리 신학자 토크에서 우리 교수님들이 더 깊이 다루어 주실 텐데요. 이렇게 명칭이 많더라고요. 첫 번째 욥기 1장 6절 먼저 한번 볼까요? 욥기 1장 6절. 욥기 1장 6절. 예, 하나님께 소집하신 하늘의 천상회의에 누가 등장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왔고요. 이제 천상회의를 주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고요. 근데 사탄도, 우리 개역, 아니 그쵸, 개역 한글은 사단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제 개역 개정판은 요번에 이제 개정된 거는 사탄으로 그렇게 했죠. 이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왔는지라. 예, 사탄입니다. 사탄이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동사로 쓰일 때는 대적한다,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라는 의미로 사탄이라고 이게 타락한 아이 루시퍼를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사탄, 이게 대적한다. 그리고 또 다른 뜻이 우리 성경적으로는 참소한다, 혹은 비판한다, 뭐 이렇게 뭐 고소한다, 이렇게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탄을 이렇게 원수라고, 예수님께서도 원수가 그랬구나, 이렇게 마태복음 13장에 그 가라지의 비유에서, 아니 우리가 주님이 알곡만 뿌리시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가라지가 어떻게 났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아니 그 이제 주인이 결국 이제 예수님이 주인이시지만은 그 원수가 그랬구나. 근데 원수는 이제 뒤에 예수님이 해석하시는데 사탄이 그랬다고. 그렇게 사탄 아시겠죠? 한번 우리 마태복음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3장 28절. 야, 그래서 가라지 비유인데요. 야, 이거 좋은 씨를 심지 아니하나이까 21절에. 그럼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야, 주인이 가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이 원수가 이게 사탄이에요. 사탄. 이게 사탄의 뜻이 그러니까 이렇게 대적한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 이게 원수, 적, 대적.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예수님께서 39절에 가면 요 비유를 예수님이 해석하시는데 이 원수를 이게 마귀라고. 우리 39절로 좀 내려가 볼까요? 조금 내려가셔서 이제 가라지를 심는 원수는 마귀요. 그렇게 해서 아까 원수가 이게 마귀임을 참소하는 자에도 뭐 그냥 넘어가죠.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광야에 이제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이제 광야에 가서 시험을 받으시잖아요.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이제 금식한 다음에 시험을 받으시는데, 그때 이 사탄의 이름이 세 가지가 동시에 등장하는데요. 마태복음 4장 보죠. 마태복음 4장 1절. 마태복음 4장 1절. 1절. 예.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마귀, 사탄의 이름이 마귀 나왔죠? 그 다음에 3절에요.
시험하는 자, 시험하는 자, 이 tempter, 시험하는 자, 요게 또 성경이 말하는 사탄의 명칭이에요. 사탄은 시험하는 자입니다. 여러분들, 사탄이 와서 여러분들도 걸려 넘어지고 죄짓게 하려고 시험하는 자예요. 또 이름이 마귀가 또 계속 나오는데 10절에 가면 예수님께서 이제 세 번째 시험이 끝나면서 뭐라고 하시죠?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그래서 여기에 마귀가 한 서너 차례 나오고요. 그리고 시험하는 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게 사탄의 명칭들. 우리 요한계시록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12장 3절. 요한계시록 12장 3절. 성경에 나타난 이 사탄의 이 명칭들, 호칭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큰 붉은 용, 큰 붉은 용. 이게 이제 사탄의 또 다른 명칭이에요. 9절로 내려갈까요? 9절로. 9절로. 예. 9절로. 그래서 큰 용이 아까 3절에 나온 큰 용이 내어쫓기니 곧 옛 뱀입니다. 이게 이제 그 사탄의 명칭이 여러 개 나오네요. 용이 나오죠. 옛 뱀이죠. 에덴 동산 창세기 3장에서 하와가 얘를 이제 죄짓게 했던 이 옛 뱀, 이 옛 뱀이 정체가 누구예요? 마귀, 마귀, 마귀라고도 하고, 디아볼로스죠. 이 사탄, 사탄이라고도 하는 히브리어로. 근데 이 사탄은 그 의미가 원수, 하나님의 대적자, 원수, 그리고 참소하는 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악한 자, 시간이 어떻게 됐나요? 아직. 악한 자라는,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아까 마태복음 13장 19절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이제 길가에 네 가지 밭이 있는데, 길가 밭에는 이제 씨를 뿌리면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먹는다고 그렇게 하는데, 이 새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씨 뿌리는 비유의 이 새는 악한 자예요. 악한 자. 19절에 예수님의 해석이죠. 제자들을 위해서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다 새가 길가에 있는 씨앗 쪼아 먹듯이, 이게 길가 밭에 떨어진 씨앗에 관한 말씀입니다. 요 악한 자를 마가복음에 가보면 이제 씨 뿌리는 비유에서 마가복음 4장 15절에 마가복음 4장 15절에 사탄이라고, 악한 자 4장 마가복음 4장 15절에 말씀이 길가에 뿌렸다는 것은 이런 사람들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아까는 악한 자가 와서 빼앗아가는 건데 여기서 사탄이라고 직접. 그래서 사탄은 악한 자예요. 여러분들 주기도문 할 때요. 야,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근데 시험하는 자가 아까 마태복음 예수님 4장에 시험하는 자가 누구예요? 사탄이라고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한 자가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물론 시험하는 다른 세력들이 또 악의 세력들이 있지만은 그 근원으로 가면 주기도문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로 하여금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러니까 이 사탄의 시험에 들지 않고 또 이 악한 자, 이게 영어로 하면 우리를 그러니까 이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할 때 from evil이라고도 하지만은 from the evil, evil one, 이렇게 둘 다 해석이 이제 어느 사본에 중심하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결국은 같은 뜻이에요. The evil one, 더 악한 자, 사탄을 가리킨다고 이렇게 볼 수 있죠. 사탄의 또 다른 명칭으로 우리 예수님 말씀 한번 다시 보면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요. 요한복음 8장 44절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의 아비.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 마귀, 마귀입니다. 사탄의 신약적 이름이죠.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사탄의 또 다른 성경적인 명칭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파워포인트로 돌아가죠. 정리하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앞에 거요. 성경에 나타난 사탄의 명칭이 이렇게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사탄, 예, 마귀, 뱀, 악한 자, 거짓의 아비, 뭐 시험하는 자 이렇게, 야, 루시퍼 이렇게 많이 있는데, 야, 이제 야, 다음 장으로 야, 욥기에 나타난 파워포인트 다음 장이요. 예, 욥기에 나타난 사탄의 정체, 사탄의 정체. 그래서 우리가 욥기를 다루고 있으니까 좀 이제 범위를 좁혀서 욥기로 들어가면 욥기 1, 2장에 나와 있는 이 사탄의 정체는 지정의를 가진 존재라는 겁니다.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있어요. 뭐 성경에 여러분이 이미 다 인식하고 있는 거죠. 말로 이렇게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한번 욥기 1장, 욥기 1장 9절 한번 볼까요? 욥기 1장 9절. 욥기 1장 9절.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욥을 칭찬하니까 사탄이 이제 욥을 이렇게 참소하기 시작하죠. 야, 우리 정관 목사님 설교 잘 들으셨죠? 아, 욥이 야, 하나님께서 그냥 복을 많이 주시니까 그런 거지. 사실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뭐 인간이 다 그렇지 하면서 이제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그러니까 이게 사탄이 이게 생각하는 존재란 얘기예요. 자기 주장을 펴고 정말 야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막 참소하고 뭐 이런 지정의를 가진 그런 존재란 얘기입니다. 예, 이게 뭐, 야, 거기서, 야, 넘어가죠. 파워포인트 그 다음 거예요? 아니, 야, 다시 한번 파워포인트로 가죠. 중요한 게 지정의를 가진 존재인데 사탄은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적 통치에 복종해야 하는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우리 정관 목사님의 설교 요약에서도 우리가 잠깐 봤는데 설교에 더 많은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뭐냐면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섭리하시는, 야, 심판하시는, 예, 그런 통치자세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신정론을 우리 교수님들과 함께 또 신학자 토크의 주제로 나눌 텐데요. 그때 또 자세히 할 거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피조물이라는 얘기입니다. 피조물. 야, 하나님 앞에 피조물이에요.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야, 하나님과 대등한 존재가 아니라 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복종해야 하는, 굴복해야 하는, 말씀하시면 그 범위 안에서 해야 되고요. 사탄은 자의적으로 행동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범위 안에서만 욥을 괴롭힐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욥기 1장 12절 한번 볼까요? 욥기 1장 12절. 2장 6절도 그렇고요. 1장 12절. 이제 뭐 이렇게 욥이 이게 막 아니 이게 사탄이 <laughs> 욥을 참소하니까 뭐 하나님 까닭 없이 하니까 욥도 뭐 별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막 복을 퍼 부으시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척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그러니까 욥이 그렇게, 아니 사탄이 욥을 이렇게 참소하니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한번 붙이노라. 오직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사탄이 자기 마음대로 욥의 몸을 칠 수 있어요? 못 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만 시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통치 밑에 굴복하는 존재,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2장 6절도 한번 볼까요? 2장 6절. 2장 6절. 욥기 2장 6절. 2장 6절. 여기서도 이제 다시 이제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이 정절을, 믿음의 정절을 지키니까 이제 또 사탄이 그러면 그의 뼈와 살을 한번 치소서. 야, 그리 하시면 정녕 대면하실 역할이다. 5절에 그러니까 6절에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한번 그의 몸을 한번 너에게 한번 뼈와 살 한번 쳐봐라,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야, 사탄이 마음대로 욥을 죽일 수가 없어요. 야, 이렇게 분명하게 사탄은 하나님의 통치 굴복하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종교들 가운데요, 특별히 대표적으로 우리 조로아스터교라고 우리 고대 페르시아의 짜라투스트라는 그런 인물이 만든 고대 페르시아 종교가 있는데요. 일명 배화교라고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요. 거기에는 그러니까 선한 신과 악한 신 두 신이 대등한 위치에서 서로 이제 이렇게 다투는 그런 관계로요. 그리고 그 후에요, 이게 마니라는 그런 인물이 이 짜라투스트라가 만든 이 배화교, 조로아스터교와 유대교와 기독교와 뭐 불교까지 합쳐가지고 <laughs> 마니교를 이 성 어거스틴이 한때 심취했던 마니교를 만드는데, 대표적으로 이 두 종교는 이원론적이에요.
그래서 선한 신과 악한 신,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탄을 대등한 존재로 그렇게 취급하는 그 이원론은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잘못된 거예요. 심지어는 이단들 가운데는 사탄을 예수님의 형제라고 <laughs> 얘기하는, 완전히 완전히 이거는 소설입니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사탄은 피조물이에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욥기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욥기에서 이 사탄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데까지만 해요. 그래서 피조물이 불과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고요. 욥기에 나타난 사탄의 세 번째 정체는 참소하는 자였다는 것. 참소하는 자라는 것. 우리 파워포인트 가보죠. 그냥 빨리 끝내야죠. 파워포인트로. 피조물에 불과하다. 이게 밑줄 제가 딱 쳤죠. 거기에 <laughs> 에스겔서 28장 13절, 14절, 15절에 보면 내가 이게 지으심을 받는 그날에 뭐 이렇게 이 루시퍼에 대하여, 이 사탄에 대하여 이렇게 지으심을 받은, 너는 지으심을 받은 기름 부음 받고 지키는 이 그룹으로 지으심을 받았다고 그렇게 피조물임을 에스겔서 28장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세 번째는 욥은 이렇게 욥기에 나타난 사탄의 모습은 욥처럼, 욥을 참소한 것처럼 사람들을 참소하는 자라는, 스가랴서 3장 1절에 보면 이하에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참소하는, 거기에 대적한다는 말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 대적한다는 말이 참소한다는 말과 똑같이 사탄이라는 그런 동사예요. 그래서 그런 이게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거기에 사탄이 등장하죠. 그리고 네 번째, 사탄의 세력을 상징하는 욥기에 라합이라고 리워야단이라고 베헤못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거기에 욥기 장주를 좀 제가 넣었고요. 그리고 또 시편과 이사야서에 좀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모든 세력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 보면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 얘기가 나오죠. 이 짐승으로, 이 라합이나 리워야단이나 베헤못, 이 괴물, 이 짐승들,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 보면 땅에서 나오는 또 다른 짐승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 두 짐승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들 모두 이제 사탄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불못에 던져짐을 19장 20절과 20장 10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파워포인트 다음 거요.
그러면 사탄을 향한 우리의 바른 자세, 우리가 욥기를 통하여 사탄의 정체를 살펴봤는데요. 그러니까 사탄을 두려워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양극단이 있는데, 이렇게 두 번째 나온 거는 사탄을 무슨 장난감 취급하는 자유주의자들이 그렇죠. 사탄을 무슨 뭐 허상으로 여기는 그것도 극단이고요. 그렇다고 또 사탄을 두려워하는 것도 극단이에요. 욥기에서 보듯이 사탄은 하나님께 굴복한 피조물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탄을 이렇게 두려워가지고 사탄을 이렇게 아주 이렇게 뭐 부지간에 두려워해가지고 사탄이 괜히 잠자는 사자, 잠자는 사자가 아니라 으르렁거리면서 두루 도로 다니는 사탄인데 잠자는 사자 좀 코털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일부 신자들이 있는 것 같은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만 두려워하세요. 우리가 누가복음 12장 4절 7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고, 너희 몸을 죽이는 어떤 존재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심지어는 몸을 죽인다 할지라도 그것도 뭐 하나님 허락하에 하는 거지만은 오직 너희를 죽일 뿐만 아니라 너희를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가 있으신 그분만 두려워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그분만 두려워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히브리서 10장 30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하실 때가 이제 이르는데 무서울진저, 이 진노하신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하나님의 심판에 무서운 것에 대하여. 사실은 여기 히브리서 10장 요 30절 31절은 제가 왜 집어넣냐면, 우리 1730년에서 40년대 미국의 성령 부흥 운동은 좀 표현을 다르게 합니다. The Great Awakening이라는, 왜 그렇게 쓴지 제가 조사는 안 해봤는데 대각성 운동이라 그래요. 근데 제1차 대각성 운동을 일으킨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그러한 인물이 있는데요. 이 인물이 바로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어요. 제 기억으로는 Sinners in the hands of an angry God입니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죄인들이란 제목. 그 당시 이 조나단 에드워즈가 설교를 했을 때 듣는 그런 이 모든 회중들이 그냥 벌벌 떨었다고 그래요. 이 하나님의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그냥 소름 끼치들이 느껴져 가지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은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잠언이 얘기하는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에요. 비기닝이에요.
그래서 사탄이 그 지옥의 왕이 사탄이 아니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옥의 왕이 사탄이 아니라, 사탄은, 지옥은, 사실은 밀턴이 실낙원에서 사탄을 지옥을 지배하는 그런 왕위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그거는 비성경적이에요. 지옥은요, 하나님께서 사탄을 벌하기 위해 만든 형벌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지옥에 가면 사탄이 왕노릇하는 게 아니라 사탄이 거기에서 형벌받고 있어요. 가서 그냥 하나님의 진노에 고통을 당하면서 그렇게 있는 거죠. 성경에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보면 양과 염소로 나누는 이제 비유에서 이제 염소들로 이제 지옥 갈 사람들에게, 불못에 던져질 사람들에게 너희도 이렇게 사탄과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한 지옥의 불못에 들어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이 지옥은 사탄이 지옥의 왕이 아니라 지옥에서 형벌받는 그런 지옥임을, 반대로 이 자유주의자처럼 사탄을 무슨 뭐 장난감 갖고 놀듯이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사탄 실체란 얘기입니다. 욥에게 역사했던 것처럼 사탄은 오늘날도 두루 다니며 활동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사탄이 베드로전서 5장 8, 9절 아시죠? 이렇게 마귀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쵸, 그를 대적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유다서에 보면 1장이죠. 9절 10절에 보면 거기에 좀 이렇게 외경을 인용한 것이 나오는데요. 모세 증언이라고 거기서 나오는데, 천사장 미가엘도 사탄을 직접 꾸짖지 못하고요. 무시하지 말라는 얘기죠. 사탄이 이게 정말 이렇게 대단하게 이게 악한 존재지만은 피조물 가운데도 강력한 존재이기 때문에요. 주께서 너를 꾸짖기를 원하노라. 그런 말을 이렇게 인용할 만큼, 그러니까 사탄은 우리가 뭐 이렇게 무슨 뭐 이렇게 장난감 같이 가지고 놀 존재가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히, 사실 이게 세 번째, 마귀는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욥을 괴롭혔던 것처럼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더욱 미워하여 괴롭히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 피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로 대적하여 물리쳐야 된다니 예수님 그렇게 하시잖아요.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기록되었으되 말씀하시잖아요. 신명기 8장 3절 말씀하셔서 계속 이 사탄이 우리를 괴롭히기 싸우려고 이제 모래의 바다에서 땅과 바다의 사이에 모래 해변에 사탄이 섰다고 요한계시록 12장 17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네 번째, 최후 승리를 믿고 땅끝까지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의 그 재림에 대한 이렇게 말씀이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데요. 14절 잘 아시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에 증언되기 위하여 전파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언제 끝이 오냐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돼야 끝이 온다는 얘기는 뭐예요? 사탄이 불못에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면 사탄은 불못에 던져집니다. 최후 승리를 믿고 여러분들 끝까지 싸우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